어이형 씨,
어이형 씨, 내 이름 맞아. 벌써 잊은 건 아니지? 내게 할 말 있다고? 뭔데, 뭔데?
요금제 어떤 거 사용하실 거예요? 중국어로.
요금제 어떤 거 사용하실 거예요는 중국어로.
您将使用哪个计划？
여기서 보고 선택해 주세요. 중국어로.
여기서 보고 선택해 주세요는 중국어로.
请看这里并选择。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 일본어로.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는 일본어로.
トイレはどこにありますか？
알람 아침 7시 설정해줘.
내일 오전 7시로 알람을 설정했어.
SBS 라디오 틀어줘.
SBS 파워 FM 라디오를 들려줄게.
아 그리고 옆에 친구분이 있는데 통역을 좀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여기에서 강동역까지 티맵으로 알려줘.
검색 결과에서 최종 목적지를 선택해줘.